안녕, 안녕하세요. 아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했는데 어, 제가 감기에 걸려서 약간 목소리가 안 좋을 수 있는데 약간 맹맹한 소리가 들을 수 있는데 오늘은 제가 체롈님? 체롈님과 아무튼 교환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사기는 아닐 거예요. 그분은 엄청 착하니까. 엄청 크죠? 짜잔. 안에는 내용물은 이렇게 푸짐하고 하나하나씩 한번 뜯어보러 가보시죠. 고고! 고고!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이렇게 먼저 보기가 있어요. 먼저 나공, 마공, 정공, 책릭 먼저라고 돼 있는데 제가 가위가 없어서 일단 살려보도록 할 건데 그냥 살려지네요. 오, 전체 공개는 볼게요. 먼저 전체 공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티비랑 많이, 아유티비랑 체레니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넹, 알겠습니다. 저도 많이 구독해주고 체리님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오, 잘 간직하고. 이건, 그리고 이건 뭐지? 아, 체크리스트 같아요. <laughs> 체크리스트 맞나? 네, 체크리스트인데 인스 떡메, 수제 액계, 먹거리, 학용품, 뽀너쭈, 덤, 수제 액계 투 이렇게 들어있는데 겁나 푸짐해요. 이거는 옆에 두고 <gasps> 아무튼 옆에 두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옆에 놔두고 마지막은 아니고요. 나공은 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는 이거 인스 떡메 글씨 개 이쁘다. 이거를 먼저 볼 건데 어 제가 커터칼이 없는데 잠깐만요. 제가 커터칼이 없어서 이 가위로 이건 가려야겠다. 이렇게 가위를 할게요. 먼저 인스와 저는 이렇게 해서 뜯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여기 제 이름이 있어서 이렇게 가렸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터칼이 없어서 미안.
이게 왜 풀로 붙여져 있지? 이쪽으로 뜯을게요. 어머, 빵꾸 뚫렸다. 미안해. 내가 칼질을 못해가지고. 아, 미안해, 미안해. 자, 개봉. 또. 음, 이게 뭐죠? 이거는 일단은 떡메. 이거는 잘 온 것 같은데, 떡메라고 하기엔 잘 온 것 같은데, 이 고무줄은 뭐지? <laughs> 뭐지? 장난인 것 같아요. 이건 일단은 걔 장난인 것 같고, 이거는 잘 온 것 같아요. 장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학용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는 그냥 뜯어줄게. <gasps> 미안해. 내가 칼질, 내가, 미안해. 내가 이런 걸 잘 못해가지고. 어? 학용품! 학용품, 이게 뭐지? 일단 뜯어볼게요. 일단 연필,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왜 이렇게 왔지? 이게 잘 안 열려요. 이게 뭐죠? 이거 나오나? 한번 볼게요. 여기에다가 이거는 잘 안 나오고, 이거는 심도 없어요. 이거는. 음, 뭐야 이거. 이것도 뭐 장난이라고 믿고 일단은 장난이라고 믿을게요. 그다음에 덤을 한번 볼게요. 얘는 그냥 뜯어져 있습니다. 헉, 뭐지? 뭔가 기대되는데?
이게 뭐죠? 하, 이게 뭐지? 이거 뭐죠, 이거? 하, 음, 필요도 없는데. 이거 뭐지? 아, 이게 뭐야? 으, 이게 뭐야? 손에 막 물기 묻고 막, 이거 뭐지? 이게 제 이름이 있어서. 일단은, 이거 뭐야 또? 아, 일단은 다음 거 넘어갈게요. 먹거리. 어? 이거는 약간 진짜 같기도 한데. 하, 진짜 몇 개 안 남았... 이게 뭐야? 이게 먹거리라고 니나 많이 먹으면 되잖아요. 신비는 뭐죠? 참, 어이가 없네. 다음은 뽀너, 뽀너쭈? 뽀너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레알짱 점. 하, 근데 이게 크긴 해서 약간 궁금하긴 한데, 아고. 아, 뭐 다 안 뜯겨, 이런 건. 아, 진짜. 이렇게 막 여러 번 해야 뜯기네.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화나가지고. 됐다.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죠? 하, 진짜. 아, 이건 필요도 없는 거 자꾸 주냐고. 짜증나, 씨.
수제 액계를 한번 봐볼게요. 이것도 뭐 사기겠지. 하, 진짜 이건 뭐야. 내 끼도 아깝다, 야. 안에는 비어있고, 어, 음, 열어, 열어볼게요. 아, 아, 냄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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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냄새 다 나냐. 쓰레기를 다 넣어줄게요. 정리해가면서 해야 돼. 약간, 잠깐만요. 네, 다음 거를. 아, 이건 뭐야. 또 이건 안 열게요. 아, 진짜. 아, 다 녹았냐? 이것도 안 열겠습니다. 어, 이거는 안 열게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뭐 이딴 걸 주냐. 아, 냄새. 아, 진짜. 아, 열지 말걸. 마지막. 아니, 이것만은 진짜. 제가 액괴를, 이, 이, 얘가 액괴를 잘 만들거든요. 근데 그래서 액괴로, 액괴 교환하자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열려? 아, 이거 뭐야. 음, 죄송해요. 아니, 아, 참. 네, 두 번째 끝, 아, 이거 뭐야. 샜다. 음, 일단 열어볼게요. 아, 아니다. 이것 먼저 열어볼게요. 이것만은 진짜 제발.
아, 냄새, 씨. 죄송합니다. 아, 얘는 이렇게 봤을 때도 녹은 것 같은데 안 열게요. 눈꽃 슬라임. 아, 이게 뭐야. 냄새. 죄송합니다. 왜 자꾸 이딴 걸 주냐. 아, 냄새 진짜 나빴다, 얘. 음, 이거 다 넣어줄게요, 다시. 그, 아니, 제가 그나마 마음에 드는 건 이렇게 눈꽃이 녹았지만 이거랑 이건 뭐야, 이건 또 손에 묻는 걸 줬냐? 음, 이런 거 주냐. 아, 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거입니다. 한번 마저 한번 봐볼게요. 잠깐만요. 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맞아요. 주작입니다. 저는 체린이고 교환은 했는데 사기 교환하자고 한 겁니다. 예. 네, 여러분, 체롈님과 함께 사기 교환 후기였습니다. 주작이었습니다. 와, 한번 해봤는데 어, 한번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체륜이에게 한번 하자고 한번 부탁해봤는데 하자고 해가지고 했습니다. 와, 주작이에요, 주작. 여러분 속으셨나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근데 영상이 길어져서 약간 그런데 죄송합니다. 영상 길어진 거는 어, 아무튼 안녕. 체륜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에 봐요.